송혜교와 제니 두 사람이 뉴욕에서 만났습니다. 현지 시간 1일 뉴욕 맨해튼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서 열린 2023 멧갈라쇼 행사장. 샤넬 글로벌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는 제니는 샤넬 white and black 드레스를 착용하고 등장했는데 이 드레스는 1990년 샤넬 FW 컬렉션 드레스를 재해석해 제작되었고 제니가 직접 길이를 선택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인간 샤넬 별명답게 예쁘게 땋은 머리에 샤넬의 시그니처인 카멜리아 꽃장식을 얹어 그녀의 별명이 왜 인간 샤넬인지를 증명해 보였습니다. 한편 펜디의 글로벌 ambassador 자격으로 멧 갈라에 초대된 송혜교는 펜디의 핑크빛 드레스를 입고 레드 카펫에 등장했는데 펜디 CEO가 송혜교를 찾아와 포토타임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송혜교는 한국 배우 최초로 펜디 ambassador가 되었죠. 히메컷 헤어스타일로 턱선까지 내린 앞머리와 길게 땋은 머리로 청순하면서도 트렌디한 스타일을 연출했습니다. 서로 다른 매력으로 멧갈라에 참석한 두 사람이 한자리에서 함께 찍은 사진이 공개되었고 우리나라 탑 모델 최소라와 함께 찍은 사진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사진으로 보면 이 세 사람의 나이차가 크게 느껴지지 않는데 송혜교는 43, 제니 최소라는 27세로 15살 나이차가 난다고 합니다. 송혜교가 데뷔했던 96년에 제니와 최소라가 태어난 건데요. 멧갈라쇼가 끝난 뒤 제니는 애프터 파티에 참석했다고 합니다. 따았던 앞머리를 풀고 바뀐 착장으로 호텔을 나서는 모습이 포착되었는데요. 송혜교는 애프터 파티에 참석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많은 셀럽들이 애프터 파티에 참석했으며 앤 해서웨이가 물랑루즈를 따라 부르며 춤추는 영상이 공개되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송혜교, 제니, 최소라가 참석한 멧갈라쇼는 전 세계 최고의 셀럽들이 화려한 패션을 자랑하는 행사로 올해 멧갈라쇼에는 앤 해서웨이, 로버트 패틴슨, 리안나, 두아리파, 패리스 힐튼, 니콜 키드먼 등 많은 스타들이 참여했습니다.